어버이 주일 찬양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통일선교 담당 조정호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중창을 해주신 우리 리노 중창단 여러분께서 통일선교위원회에서 주일마다 우리가 모임을 하는데 그때 종종 와서 특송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설교하는 날 같이 또 중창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어떻게 좀 감개무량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감사의 박수를 한번. 자, 우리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버이이신 당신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좀 해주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나는 어버이가 아직 아니야. 그런 분들이 미래의 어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죠? 대부분의 우리 여러분들은 아직 결혼하지 않으셨더라도 어버이가 되실 예정입니다. 그렇죠? 예. 자, 하나님의 자녀이신 여러분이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어버이로 살아오신 그 수고를 주님께서 다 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녀들을 사랑으로 양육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노고를 아실 뿐만 아니라 또 고마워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 좀 더 남아있으니 잘 부탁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미래의 어버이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께서 마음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혹은 미래의 모든 어버이들에게 영원한 어버이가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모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성경에서 가장 강한 확신으로 선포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자, 38절과 39절을 우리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clears throat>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이 온전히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교회에서만 교회 생활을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네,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네요. 자, 신앙생활이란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신앙생활 잘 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있다면? 믿음? 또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 아니면 순종? 예, 이 모든 덕목들이 굉장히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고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즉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실망해서 하나님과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들이 놓친 것이 무엇일까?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지 않음으로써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것이 아닐까, 그 확신을 놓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응답하셨고 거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하나님과 교회를 쉽게 떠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31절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편이시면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세 가지 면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아끼지 않고 주시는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 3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 하나님은 당신과 교제하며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셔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창조주의 사명을 부여받은 피조물의 지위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욕망에 유일한 금령을 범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는 깨어졌고 사람의 죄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 불능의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은 사람이 죄로 고통받는 것을 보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한 사랑으로 창조하신 사람과 깨어진 관계로 지내시는 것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면서까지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셨죠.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을 주시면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25년을 기다려서 노년에 얻은 귀한 아들을 바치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차마 받지는 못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은 아끼지 않고 주심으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아들 이삭을 바치려 하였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그 아들을 죽음에 이르도록 내어주신 것입니다. 자, 여기 계신 부모님들은 아실 겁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라 하셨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건지를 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부모는 자녀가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들 하시죠. 그리고 내가 죽어서 자식을 살릴 수 있다면 차라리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뿐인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아끼시겠냐고 말씀합니다. 자, 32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저는 <clears throat> 성경을 읽을 때 이 말씀을 만나게 되면 그때마다 참 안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돈이 필요할 때 더 많이 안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도 아끼지 않고 주셨는데 내가 필요로 하는 돈쯤이야 하나님께 껌이지 이런 생각을 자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견뎌내고는 했습니다. 게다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주이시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굉장히 부자입니다. 그런데 제가 100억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 1000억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기껏 얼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걸 아끼실까 이런 생각을 제가 자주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지키시는 분이어서 이 믿음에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어요. 제 주변에 많은 이들이 학자금 대출을 해서 공부를 하고 공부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 대출금을 갚느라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는 모습을 종종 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2년 정도의 그 짧은 기간이지만 미국에 가서 공부도 하고 왔고 또 박사학위까지 받으면서 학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무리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다 주시지 않고 째째하게 보인다면 그러면 거기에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가 독생자까지 주시면서 나를 사랑하셨는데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아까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이유를 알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비밀을 알려주시면서 우리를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로 이끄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둘째, 하나님 사랑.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 성경이 의롭다라는 용어를 쓸 때 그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신명기 25장 1절은 사람들 간에 갈등이 생겨서 재판할 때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악하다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의롭다는 것은 재판에서 죄 없다는 것을 죄 없다고 인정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의인은 재판이 끝나고 나면 의인은 원래 삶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악인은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라고 하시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정에서 죄 없다고 인정받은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회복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지 않습니까? 조그만 틈이라도 생기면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요. 다 인정하시죠? 네, 다 인정합니다. 사람의 뼛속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진흙과 같은 우리의 성정을 아실 텐데 우리를 죄 없다라고 하시는 것은 가당치도 않은 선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가 전에 지었던 모든 죄를 못 본 채 해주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변호사가 되셔서 사탄의 참소로부터 우리를 지속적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정죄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목욕은 하였으니 발만 씻으면 됩니다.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 대신 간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사랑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강을 누리게 하는 방탄복이 되어줍니다. 아마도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자식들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내가 자책하고 후회할 때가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것은요, 부모는 잘못한 것이 없어도 자녀들에게 그저 미안한 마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래전에 고등부 사역을 할 때 만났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약 50일 전에 두 번째 아기를 낳아가지고 둘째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어요. 근데 그 친구랑 통화를 했는데 그 큰아이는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고, 이제 그 친구의 성정을 제가 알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람들한테 잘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그 자녀들에게 그 이제 2살 반, 3살 된 아이랑 갓 태어난 애기한테 얼마나 잘할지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가 두 아이에게 다 미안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뭘 잘못했길래 미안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큰 아이에게는 동생이 태어나기 전과 같이 똑같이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리고 지금 막 태어난 아기에게는 큰 아이가 태어났을 때만큼 집중해서 사랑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부모의 마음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었는데요. 그렇게 부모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자녀에게 미안하다고 느낀다면, 정말 자녀에게 뭔가를 잘못했을 때 그것이 부모에게 얼마나 큰 자책으로 다가올지 그걸 이번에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랑은 그 경우에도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십니다. 나는 너를 다 알아. 네가 어쩔 수 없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어. 죄책감 가지지 마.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그 사랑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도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고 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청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사랑을 인하여 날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 잘못 때문에, 내 한계 때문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주저앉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랑을 누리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고요, 또 안팎에서 들려오는 끝없는 참소로 괴롭습니다. 그럴 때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는 우리 자신이 내 자녀나 타인을 대하는 모습을 정직하게 되돌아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내 자녀나 타인이 조금만 잘못해도 또 조금만 부족하고 허술해도 그들을 바라보는 내 눈은 금방 어떻게 됩니까? 사시눈이 됩니다. 예, 이렇게 쳐다보게 되죠. 그러니까 비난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 넘기려면 우리는 굉장히 많은 내면의 힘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들을 비난하지 않고 괜찮다, 그럴 수 있지 라고 말하기까지는 많이 훈련되어야 하고, 훈련되지 않은 사람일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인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얼마나 위대합니까? 아무쪼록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가 이기게 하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인생은 긴 항해와 같아서 우리 앞에 늘 위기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언제 갑자기 기상이 변하여 태풍이 불고 큰 물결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런 것은 항상 예고하고 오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찾아온 태풍과 큰 물결 앞에서 우리가 느끼는 당혹감과 심리적인 고통은 더욱더 클 것입니다.
더구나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35절과 36절은 그리스도인이 만날 수 있는 고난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35절의 적신은 헐벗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조롱당하고 핍박당하고 배고프고 헐벗고 생명의 위협에 노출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4절과 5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러 다니면서 당했던 모든 고난들을 열거합니다. 환난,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로움, 자지 못함, 먹지 못함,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깨끗함, 지식, 오래 참음, 자비함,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도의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고 떳떳하게 사람들에게 제시되게 하기 위하여 애썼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에 힘입어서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 자체로 능력입니다. 자, 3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지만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고 사회보장제도가 갖추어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고난에 노출되는 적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불신자의 가정에서 처음 태어나서 처음 예수를 믿으면서 박해를 받는 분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가끔 봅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난이 생명의 위협에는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고난이든지 간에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하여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고난을 이기는 것입니까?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에서 벗어나고 우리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은 모두 이루어내고 부자가 되면 그것이 이기는 것인가요? 아까 저처럼 빚을 안 지고 박사학위까지 공부를 다 끝내면 제가 이기는 것이죠. 예, 이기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이처럼 극한 가난을 이기고 부유해지거나 온갖 부족함을 극복하고 큰 일을 해내면 승리했다, 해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이김은 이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거룩한빛 광성교회에 부임하기 전에는 주로 교육부, 교회학교 청소년 파트에서 파트 사역자로 주로 사역을 했습니다. 제가 항상 이제 공부를 했고 또 이렇게 기관 사역을 많이 했는데, 교회에서 사역할 때는 청소년들을 주로 이제 가르치는 파트 사역자로 사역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만난 이제 어른 성도님은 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거나 아니면 학생들의 부모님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하고 그런 어른 선생님들하고 만났기 때문에 큰 고난을 경험해 보지 못했어요. 근데 광성교회에 부임한 후에야 어른 성도님들을 만나서 함께 사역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할 때와 어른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들이 만나는 고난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은 제일 큰 고난이 무엇이냐면은 친구하고 관계가 어려워졌거나 시험에서 성적 내려가는 거예요. 또 내가 바라는 대학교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물론 그들에게는 그게 그들의 목숨을 이렇게 앗아가려고 할 만큼 그들에게 고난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만 바꾸면, 생각만 조금 바꾸면 그거는 조금 넘어갈 수 있는 일인 거잖아요. 그런데 어른 성도님들은 생과 사를 넘나드는 고난을 경험한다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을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느낀 당혹감은 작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가 만난 분이 올해 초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신 김배선 권사님입니다. 제가 부임한 지 2개월 정도에 지났을 때 암이 무릎으로 전이되었어요. 원래 이제 김배선 권사님 굉장히 젊은 나이에 유방암이 걸리셨다가 완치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척추로 전이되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나중에 무릎으로 내려온 거죠. 제가 이제 부임하고 나서. 그러니까 그걸 아니까 제가 이제 굉장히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좀 당황스러웠는데, 신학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힘들어지다가 또 겨울이 다가오면서는 병원에 입원하시는 횟수가 잦아졌습니다. 근데 임종을 맞이하시기 전에 병원으로 2번 심방을 갔습니다. 그때마다 함께 가신 권사님들이 김배선 권사님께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참 그 질문이 용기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차마 무슨 말을 할 수 있을지도 몰랐고 그렇게 물어볼 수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권사님들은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면 김배선 권사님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감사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상황인 거잖아요. 입 밖으로 말 꺼내지 못할 뿐이지 그분의 생명이 이 땅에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조금 있으면 3월 달에 그 아들이, 하나뿐인 아들이 결혼할 것이라는 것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김배성 권사님이 서슴없이 감사라고 말씀하실 때 제가 받은 위로가 너무나 컸습니다. 사실 제가 목사로서 가서 뭔가 말씀을 해드려야 되고 뭔가 기도해드려야 되겠다고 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당사자인 본인께서 감사하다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서 베풀어 주신 감사가 너무 크다, 이런 고백을 해주실 때 제가 오히려 너무 편안함을 느끼면서 큰 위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생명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던 그 김배성 권사님의 감사는 제가 본 어떤 승리보다 더 크고 위대하다고 느껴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사망조차도 이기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얼마나 알고 느끼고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대부분 누군가의 어버이이며 또 미래의 어버이입니다. 그 어버이 노릇을 하면서 숱한 어려움을 지나왔고 또 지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나의 영원한 어버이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자녀를 위하여 아무것도 아끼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자녀를 정죄하지 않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상황 앞에서도 자녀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는 사랑입니다. 그 무엇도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으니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일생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